짱이 알을 낳기 위해 새로운 둥지를 만들고 있다. 기존에 다른 거위가 만들어 사용 중인 둥지가 있었지만 짱은 그곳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모양이다. 지금 짱의 옆에는 레오와 점박이가 함께 있다. 둥지를 만들 때 도와주거나 함께 있어주는 거위들은 평소 굉장히 친하게 지내는 거위들이라 볼 수 있다. 보통 거위들은 자신들이 보기에 안전하다고 판단되는 장소를 산란 장소로 정한다. 내가 보기엔 별로 좋지 않은 장소이지만 짱이 한번 정한 장소를 내가 임의적으로 바꾸긴 어렵다. 짱을 도와주기 위해 치조와 이쁜이도 왔다. 1년 전 짱이 겪었던 안타까움을 너무나도 잘 아는 나는 그냥 두고만 볼 수 없어 둥지를 만드는 작업을 도와주기로 한다. 짱이 폭신한 둥지를 만들 수 있도록 낙엽을 잔뜩 갖고 가는 것이다. 그 사이 그레이를 포함한 다른 거위들도 와서 짱이 둥지 만드는 일을 지켜보고 있다. 둥지를 만드는 데는 많은 낙엽과 작은 나뭇가지가 필요하다. 나는 짱을 도와서 그 일을 해주는 것이다. 사실 나는 거위들을 위해 미리 산란 장소를 두 군데 만들어 놓았었다. 하지만 자기 주장이 강한 거위들은 내가 정한 장소보다 자신만의 장소를 선호한다. 다음날 짱은 전혀 새로운 장소를 산란 장소로 정했다. 그리고 그녀의 곁에는 여전히 레오와 점박이가 있다. 1년 전 우두머리 거위였던 짱은 그레이라는 포악한 거위에게 리더 자리를 빼앗겼었다. 그리고 그레이는 그런 짱 옆에 다른 거위들이 도와주지 못하도록 권력을 행사했고 짱은 외로운 왕따 신세가 되었다. 다른 거위들은 그레이의 폭정이 무서워 어쩔 수 없이 짱을 따돌렸고 짱은 외롭게 모든 일을 혼자서 해야만 했다. 하지만 올해에는 그녀에게 든든한 조력자들이 생겼다. 항상 레오와 점박이가 그녀의 옆에 붙어 다니며 도와주고 있는 것이다. 참고로 레오는 1년 전 핑크가 낳은 두 마리의 자식들 중 한 마리이다. 현재 레오파 거위 그룹의 대장 거위이며 태어난 지 1년도 안 될 만큼 어리다. 하지만 덩치가 유달리 커서 유일하게 그레이와 비슷한 체격을 가졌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레오의 엄마인 핑크는 그레이가 가장 충애하는 암컷 거위이다.
그런데 짱은 왜 레오와 친하게 지내는 걸까? 짱은 레오를 통해서 그녀가 빼앗겼던 리더 자리를 다시 되찾고 싶은 것일까? 아니면 그레이를 대적할 만큼 크고 튼튼한 자식을 낳아 그녀의 한을 풀고 싶은 것일까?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뒤 짱의 첫 번째 산란이 임박해졌다. 짱은 계속해서 힘을 주고 있고 하얗게 생긴 거위알이 나왔다가 들어갔다를 반복하고 있다. 그녀는 지금 무표정하게 산란을 하고 있지만 분명 힘들게 고통을 느끼며 산란을 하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레오와 점박이가 서로 다른 곳을 보고 있지만 함께 있기에 짱의 마음은 든든할 것이다. 거위극장 시즌1을 보신 분들은 짱의 슬픔에 대해 잘 아실 것이다. 그런 짱을 오랜 기간 지켜본 나는 올해 기필코 짱을 도와 코란을 성공적으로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줄 생각이다. 드디어 짱은 첫 번째 산란을 했다. 거위는 닭들처럼 알을 낳았다고 요란하게 호들갑을 떨지도 않고 조용하고 침착하다. 산란 뒤에도 통증이 완전히 가시려면 한참 동안 이대로 앉아 있어야 한다. 그리고 산통이 사라져갈 무렵 피곤함이 밀려온 짱은 졸기 시작한다. 거위극장 시즌1에서 주인공으로 거듭났던 짱에게 과연 올해에는 해피엔딩이 찾아올 수 있을까? 다음날 나는 그동안 사이가 소원해진 거위들과 다시 친해지기 위해 노력을 하기로 한다. 작년 4월 내가 핑크의 자식들을 유기하고 8월에 유니스트 거위들을 유기하고 난 뒤 거위들은 나를 극도로 싫어했었다. 세월이 지나면 그만 잊겠지 하고 거위들을 내버려뒀지만 시간이 지나도 우리들의 벌어진 틈은 더 이상 좁혀지지가 않았다. 핑크의 자식들은 건강하게 잘 자라서 지금 레오와 치즈라는 이름을 갖고 그들 옆에서 잘 지내고 있다. 그리고 유니스트 거위들도 농장에 있는 그들보다 더 멋진 곳에서 거위답게 잘 살고 있다. 하지만 그런 나의 의도를 모르는 거위들에겐 나는 여전히 범죄자일 뿐이다. 이제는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내버려뒀던 거위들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 거위극장 시즌2를 성공적으로 촬영하려면 당연히 거위들과 친해져야만 가능하기 때문이다. 거위극장 시즌1에서는 두 마리의 주연과 두 마리의 조연, 그리고 대부분의 엑스트라들이 나왔었다. 핑크와 짱이 주인공, 토리와 그레이가 조연이었다. 올해 시즌2에서는 누가 주인공이 될지는 나도 모른다.
하지만 농장의 거위들 중 누구를 주인공으로 사용할지는 오로지 집사의 사사로운 감정에 의해 결정된다. 핑크는 내가 유일하게 교감할 만큼 나와 친하게 지내는 거위이고 토리는 내가 아주 아끼는 거위다. 짱은 나와 친한 거위는 아니지만 뛰어난 연기력으로 주연급으로 급부상한 거위이고 투악한 그레이는 나와 유일하게 사이가 좋지 않은 거위라서 녀석을 악역 전문 거위로 만들어버렸다. 이번 거위극장 시즌2에서는 시즌1에서 실패했던 거위들의 육아를 다시 한 번 더 집중적으로 다뤄볼 생각이다. 돌이켜보면 자연포란을 성공적으로 마친 핑크가 산후 우울증에 걸렸던 것에는 나의 실수가 있었다고 본다. 아기 거위들의 안전만을 고려하여 무리하게 핑크를 닭장 안으로 옮겼던 것이다. 시즌2에서는 아기 거위가 태어난 곳에 칸막이와 안전망을 설치해서 엄마 거위를 이동시키지 않고 육아를 하도록 해볼 생각이다. 부디 내가 계획한 대로 성공적인 거위극장 시즌 두 번째 이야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오랜만에 놀부를 만났다. 그동안 잘 지냈냐고 물어보니 덕분에 겨우 목구멍에 풀칠을 하며 산다고 한다. 나는 힘겹게 사는 듯한 놀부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다. 몸에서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사는데 지장 없는 것 하나만 떼어주면 평생 먹을 것을 챙겨주겠다고 했다. 배고픔에 판단력이 흐려진 놀부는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하겠다고 나에게 약속했다. 우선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고 자세한 것은 수술 날짜가 잡히면 그때 다시 얘기하겠다고 했다.